중국 국가주석입니다.
먼저 여기 받고 넘어가겠습니다. MBC 정상빈 기자 먼저 받겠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MBC 정상빈입니다. 말씀 주신 시진핑 국가주석 관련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원래 국가 알파벳 순서에 따르면 뒤에서 다섯 번째 등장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마지막에 등장하기도 하고 또 텀이 좀 있어서 뭐 의전상의 해프닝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 중국의 뭐 어느 정도 의도된 시간 조절이라고 보시는지 또 여쭤보고요. 그리고 내일 어쨌든 한중회담을 앞두고 있는데 어제 이 대통령이 한반도 핵 문제 해결을 위해 중국의 역할이 절실하다 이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내일 좀 어떻게 협조를 구하실지도 같이 여쭤보고 마지막으로 조금 사소하긴 한데 국빈 방문이니까 뭐 친교 일정이나 선물 증정 같은 게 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뭐 전례를 보면 문화재 관람, 공연 감상 이런 게 있는데 좀 허용 가능한 범위에서 설명 미리 좀 주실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시진핑 중국 주석이 조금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늦은 시간 도착한 이유는 저희가 외교부를 통해서 좀 자세한 상황을 알아봐야 된다라고 해서요. 제가 저희 외교부 통해 의뢰해놨고 정확한 사유나 이제 알려드릴 수 있는 가이드가 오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내일 이재명 대통령과 시 주석의 만남에서는 두 분 다 지방에서 정치를 시작하시기도 하고 민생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모토 아래서 양국이 직면한 민생 문제 해결에 대한 주제가 하나 채택이 될 거고요. 다른 이야기들의 의견 교환 요소로 보자면 그 연장선상에서, 그러니까 민생 문제 연장선상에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 실현이라는 평화의 문제에 대해서도 논의하기로 의제 협의는 봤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내일 국빈 방문이기 때문에 이뤄질 일들은 일종의 그 의전은 미국 방문과 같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요. 이를테면 경주 박물관에서 시작이 된다라거나 취타대 호의가 있다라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과 유사한 거의 같은 의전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뭐 의장대 서열이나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국가 정상들끼리 서로 주고받는 선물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선물에 단독 경쟁이 심하다는 말을 들어서 제가 곧 엠바고를 걸어서 공지를 드릴 예정이니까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실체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아까 손 드셨는데 질문 먼저 아까 손 드셔서 하고 박지원 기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게 같은 질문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시진핑 주석이 마지막에 도착하면서 이 대통령과 이제 사실상 같이 입장을 했는데, 그럼 이것도 그러면 원래 계획된 건 아니었던 건지 좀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 부분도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저희가 그 계획이었는지 아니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두 분이 나눈 대화 내용들이 제가 이제 두 분 들어갈 때 따라 들어가면서 들었던, 걸어 들어가면서 하셨던 얘기가 경주가 되게 역사가 오래된 깊은 도시로 알고 있다. 그리고 매우 아름답고 좋은 곳이다. 이런 얘기들을 나누면서 회의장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네.